지난 이월 이십칠일 가수 진해성이 콘서트 무대에서 할머니를 향한 애절한 곡 할머니, 죄송해요 를 부르던 중 갑자기 쓰러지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다. 이 장면을 목격한 수많은 관객들은 눈물을 멈추지 못했고 콘서트장은 그야말로 눈물바다가 되었다. 진해성은 평소 할머니에 대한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었다. 어린 시절부터 자신을 키워주신 할머니께 충분한 효도를 하지 못했다는 후회를 담아 직접 작사한 곡이 바로 할머니, 죄송해요 다. 이 곡은 할머니가 살아계실 때는 다 표현하지 못했던 사랑과 그리움을 후회 속에서 되새기는 내용으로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진해성이 이별의 애절한 감정을 담아 노래를 부르던 순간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물이 흘렀다. 곡의 클라이맥스에 다다르자 그는 감정이 북받쳐 결국 무대 위에서 쓰러지고 말았다. 현장에서 콘서트를 관람하던 팬들과 스태프들은 순간 당황했지만 즉시 응급처치가 이루어졌다. 다행히도 큰 건강상의 문제는 없었지만 그의 정신적인 충격은 상당한 것으로 보인다. 무대가 종료된 후 그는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이후 팬들에게 걱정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했다. 진해성은 바쁜 스케줄로 인해 할머니의 마지막 순간을 함께하지 못했다. 그는 해외 공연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할머니의 부고 소식을 들었고 공항에서 오열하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다. 그의 팬들은 이러한 사연을 알고 있기에 할머니, 죄송해요 가 단순한 이별 노래가 아닌 그의 실제 후회를 담은 진심 어린 고백임을 알 수 있었다. 진해성은 할머니가 떠나신 후 남아있는 유일한 흔적인 작별 영상을 보며 깊은 슬픔에 잠겼다. 이 영상에는 할머니가 손자를 위해 남긴 마지막 메시지가 담겨 있었고 그는 그 영상을 볼 때마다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다고 전했다. 이 영상이 내게 남은 마지막 인사입니다. 저는 단 한 번도 할머니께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지 못했어요. 이제라도 말하고 싶습니다. 할머니, 정말 사랑해요. 그리고 죄송해요. 이날 콘서트를 직접 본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감동적인 후기를 남겼다. 진해성 씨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 같았어요. 저도 제 할머니 생각이 나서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가 쓰러지는 모습을 보고 너무 놀랐어요. 하지만 그만큼 진심을 다해 노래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할머니, 죄송해요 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가슴을 울리는 명곡입니다. 팬들은 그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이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고 있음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었다. 현재 진해성은 휴식을 취하며 건강을 회복 중이다. 소속사 측은 진해성 씨가 심리적인 충격이 컸던 만큼 충분한 회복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팬 여러분의 걱정에 감사드리며 빠른 시일 내에 좋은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밝혔다. 또한 할머니, 죄송해요 는 콘서트 이후 음원 차트에서 급상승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많은 팬들은 이 곡이 단순한 히트곡이 아니라 가족에 대한 사랑과 후회를 되새기게 해주는 의미 깊은 곡으로 남기를 바라고 있다. 진해성의 이야기와 노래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분명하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표현을 아끼지 말라는 것, 후회하기 전에 감사와 사랑을 전해야 한다는 것. 할머니, 죄송해요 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진해성이 할머니께 보내는 진심 어린 편지이며 우리가 우리 가족들에게 전해야 할 메시지이기도 하다.